최근에 운에 관한 책을 보고 있는데요.
어, 네.
그 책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베풀어야 된다. 작은 마음을 베풀어야 된다. 그 중에 제가 보고 바로 실행한 것 중에 하나가 저희 그 택배 아저씨들 있잖아요. 택배 배송해 주시는 분들이나 저희 또 서류를 가지고 가는 행랑 아저씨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 얼마나 감사해요. 추운 겨울이건 더운 여름이건 본인도 물론 본인의 업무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일을 해줌으로써 저희가 굉장히 편하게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오셨을 때 음료수 하나라도 미소 띤 얼굴로 수고하세요라고 인사 한마디라도 하는 게 작은 덕을 쌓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말 한마디, 마음 하나하나가 나중에 나한테 다 돌아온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게 또 본인의 운을 높이는 방법 중에 하나래요. 그래서 그걸 보고 제가 쿠팡에서 음료수를 또 시켰습니다.
아, 그래서 아까 그 음료수가 그거
네. 맞아요. 그래서 앞으로 택배 아저씨라든지 누가 사무실 손님이 오면은 잠깐 들렸다 가시는 분이라도 우리 사무실 들어오는 순간 저의 작은 마음을 받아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음료수를 시켰어요. 혼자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누군가가 뭐 떨어뜨려 놓은 쓰레기를 줍는다든지 어지럽게 되어 있는 거를 정리한다든지 먹다 남은 음식을 정리한다든지 이런 작은 것들이 귀찮거나 굳이 내 일이 아닐 수도 있지만 그거를 내가 함으로써, 내가 솔선수범함으로써 그 운이 또 나에게 다 돌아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이게 운을 높이는 방법이네요.
네. 운을 높이는 방법. 그런 말 있잖아요. 재능은 운 좋은 사람을 이길 수 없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어,
그 말을 저는 엄청 공감을 해요. 진짜 세상에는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내가 재능이 뛰어난다고 해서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
맞아요. 운칠기삼이잖아요.
맞아요. 운칠기삼이라는 게 있어. 평소에 내가 쌓아놓은 작은 덕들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내 마인드, 안 되는 것도 될 거라고 생각하고 시도해보는 것들, 이제 작은 것들 다 모여서 복합적으로 내 운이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누가 보고 있든 보고 있지 않든 간에 항상 베푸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음.